반갑습니다 여러분, 내가이TV 이반장입니다. 저번 샤워 겸용 수전 설치하는 방법 1, 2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새 제품을 다시 해체를 하고 기존에 있던 제품을 설치를 다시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자, 오늘 영상은 사실 보너스 영상입니다. 제가 해체를 하려고 보니까 이 편심 부분이 오른쪽은 지금 해체가 잘 돼 있는 상태고요. 자, 잘 보시면 지금 이 부분에 서비스 소켓, 서비스 니플이라고 부르는 아이가 잘 부착이 돼 있습니다. 기존에 수전 엘보가 나와 있는 상황에서 떠붙임 타일 시공이든 본드바리 타일 시공을 하게 되면 최소 타일 두께만큼은 나오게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서비스 니플을 써주는 경우가 보편적인데, 물론 안 쓰고 편심이 체결이 될 수도 있지만 말이죠. 제일 짧은 사이즈의 서비스 니플이 체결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런데 자, 이 편심을 해체하다가, 자, 보십시오 여러분. 보이십니까? 이 수전 엘보에 붙어 있어야 될 서비스 니플이 편심과 같이 딸려 나왔습니다. 근데 왜 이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냐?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많이 당황하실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 영상을 급하게 다시 찍게 됐습니다. 자, 이런 경우에 당황하지 마시고 여러분 두 개의 몽키를 준비해 주십시오. 그리고 한쪽은 서비스 니플 부분을 잡아 주시고요. 자, 오른쪽으로 돌아갔을 때 체결이 되는 방향이니까 이 니플이 왼쪽으로 돌아가야겠죠. 자, 그러면 자, 몽키를 잘 잡아 주신 다음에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돌려주십니다. 자, 이 지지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은데 저는 지금 요 구멍을 이용해서 지지를 해줬습니다. 조심하십시오. 타일 안 깨지게 조심히 지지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비스 니플을 풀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다시 이 아이를 체결하실 때는 마찬가지로 테프론 테이프를 여러분 감아 주셔야 됩니다. 자, 지금 굳이 이 안쪽에 있는 이 테프론 테이프까지는 뗄 필요가 없고, 요 바깥에 있는 좀 지저분한 테프론 테이프들을 살짝 벗겨내 주신다고 생각하고, 뭐 줄줄줄 다 나와도 상관은 없습니다. 안 떨어지는 이 안쪽까지 있는 것들은 굳이 벗기지 않아도 된단 말이었습니다. 자, 나와주시면 깔끔하게 제거를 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테프론 테이프를 다시 감아주세요. 테프론 테이프 감는 법 전 영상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자, 이 서비스 소켓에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자, 15바퀴만 이 반장은 감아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보십시오 여러분. 좁아서 몽키를 잡고 돌리기가 불편한 상황이지 않습니까? 자, 이럴 땐 자, 이 서비스 니플에다 먼저 체결을 해 주십시오. 자, 서비스 니플도 이 테프론 테이프를 정리를 살짝 해주겠습니다. 자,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테프론 테이프들을 잘 제거를 해 주시고요. 이 편심 같은 경우는 지금 테프론 테이프를 다 제거를 안 했죠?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이 안쪽에만 물이 흐르는 곳에만 방해가 안 된다면 상관은 없습니다. 지저분한 것들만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아이는 제거를 할 때마다 계속 조금씩 풀리네요. 이 앞부분을. 자, 다시 한번 이 아이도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주시고요. 자, 이 아이는 17바퀴를 돌려줬습니다. 뭐 15바퀴에서 20바퀴라고 말씀을 늘 드리지 않습니까? 이 반장은 뭐 거의 20바퀴를 감아주지만 지금 테프론 테이프가 제가 이걸 하나밖에 안 가져왔기 때문에 좀 아껴 쓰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이 편심에다가 서비스 니플을 먼저 이렇게 결합해 주시고, 이 상태에서 자, 요렇게 돌려주시면 편심도 서비스 니플에 강하게 결착이 되고 서비스 니플도 안에 있는 수전 엘보와 강하게 부착이 되겠죠. 당황하실 수 있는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. 이 말썽을 부린 서비스 니플 때문에 영상 하나를 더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겼네요. 감사합니다. 내가이TV 이반장이었습니다.
이반장에게 고쳐달라고 메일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반장 과감히 그분을 차단시키겠습니다. 좋은 곳에 쓰도록 하겠습니다.